스케일이 다르네요, 역시.
깔끔하네.
잡지에 나온 집이야.
그림도 와 너무 감각 있다.
이거 이혜영 씨.
인테리어도 다 감각이 있네.
근데 물건이 진짜 많은데 진짜 깔끔해요.
정리가 잘 됐어.
그쵸?
이야.
여기 매장 같다.
가게 같아, 가게, 그죠?
와.
야.
와. 정리정돈 너무 잘하네.
얘네 집이에요, 사실은.
아, 얘네 너무 이쁘다.
얘네 집에 제가 얹혀 사는 거죠.
뭐 화보다 그냥 양치만 하는데.
세상에.
이렇게 예뻐, 양치만 했는데.
드라마 찍는 것 같아. 드라마 한 장면.
그래.
근데 잠깐만요. 치약이 안 묻혀 있는데.
잠깐만.
뭐야?
아니에요. 저게 소금 치약이에요.
아.
소금 치약.
죽염?
아니요, 죽염과 다른 걸레.
그냥 소금?
진짜 그.
그냥 소금.
이거 뭐야?
저것도 뭐예요?
저건 진짜 소금.
아.
칼슘.
칼슘 소금이요?
전 칼슘 소금을 양치를 해서 잇몸 이런 데 좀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
아, 진짜.
야, 이거 배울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지금 메모하면서 봐야겠는데?
다 따라할 거야.
와, 신기하다.
제가 잇몸에서 가끔 이제 피곤하면 과음하고 내려오면 <laughs> 이제 피가 날 때가 있었어요.
치주.
세게. 근데 피가 멈췄어요.
오.
피가 잇몸에서 피가 날 때까지 술을 드신 거예요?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마셨는데.
<laughs> 코는 제대로 있는데 잇몸에서 피가.
또 뭐예요?
또 소금이다.
또 소금이야?
이제 이게 미네랄 소금인데.
미네랄 소금? 장소마다 소금이 달라.
아, 이거 마시는 거예요, 이거는?
마셔요. 네.
따뜻한 소금물을요?
네.
근데 좀 짠물이에요, 그냥?
짭조름해요.
짭조름해.
간이 세지 않은.
아침을 소금과 함께하네.
이렇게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반년?
근데 좀 몸에 변화도 있어요?
일단 피부가 건조함이 좀 없어졌어요.
아.
진짜 건조함이 덜하고 이제 밤새 더러운 균들이 다 내보내지고 이제 수분과 미네랄 밸런스를 맞추기 시작하는 거죠.
네.
아는 소금 장수를 만나서 제가 이렇게
소금 장수?
어머머.
어머, 뭐야?
야, 영양제도.
야, 진짜 많다.
하루가 바쁘다. 이거 챙겨 먹고 뭐 하고.
아, 부지런해.
그러니까.
유산균 먹을 땐 약간 찬물로.
이제 뭘 드실까 이제?
우와.
야, 건강 관련된 거 다 있네.
뭘 드실까?
샐러드.
다 해놨네요.
썰어놓은 거 역시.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이게? 개 줄 거예요?
개주다니요.
파프리카. 오야, 모아놓으니까 또 샐러드가 되네.
아, 올리브오일이다.
맛있겠다.
이거 맛있는데.
뭐야?
당근은 살짝 익히면 더 영양가 높아지니까. 익힌 거예요?
네, 베타카로틴이 올라가니까.
아, 몸매 비결이 이거였군요.
이야. 와.
건강하게 드시네.
또 미네랄 소금.
네.
소금 나트륨 중독인데?
지금 소금 벌써 아침에 얼마나 먹은
소금만 계속 드시고 있어요 지금.
가자, 밥이 먹자. 여기 있네, 밥이 떠. 딸기.
그냥 올리브영 소금만 드시고 비벼 드시는 거예요?
네, 원래 더 소스가 있는데 복잡해서 안 해요. 그냥 이 정도만 해서.
아, 저렇게 먹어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우, 뭐 드라마다.
이제 세안하는 거 한번 보자. 우리도 좀 도움을 받게.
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지.
세지 않게.
그러니까 세게 하면 안 돼.
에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야, 뭐가 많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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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아, 이거 하시는구나.
근데 환절기에 좀 알러지 느낌, 뭔가 비염 때문에 좀 피곤하고 감기가 올 것 같으면 저 바로 코세척 때려요.
어떻게 때리지?
이거 발성 연습에 되게 좋아요. 소리 계속 내야 돼, 이렇게. 그래야 뇌로 안 올라가요.
이 귀찮은 걸 하는구나. 아니, 눈알도 관리하는 거야?
자기 전 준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밤 10시 아니야, 이제 이렇게.
야, 케어 제품 진짜 많다.
관리샵처럼 많네.
뷰티 도구.
우와.
근데 저는 진짜 뷰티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를 사실 다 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 그렇네, 맞다.
직업이네, 직업.
네. 요즘은 앰플이 굉장히 중요해요. 흡수를 많이 시켜줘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와.
와.
저를 좀 케어하는 기분이 좋아요.
와.
아이고.
거기 괄사까지.
시원하겠다.
괄사, 괄사.
그런데 끌어올려줘야 돼, 진짜.
아, 시원해. 아.
아, 어, 아, 아, 아. 아.
지금 집에서 지금 몇 시간째야, 이게?
야, 이거 다 바르면 살찌겠는데?
이제 여러 번 바르는데 양을 많이 하지 않고요. 조금씩 해서 다 흡수시키는 거에 좀 중점을 두고.
다리는 혈액순환이 잘 돼야 돼. 잘 부어가지고. 아, 향이 너무 좋은데? 뭐야, 벌써 아침부터 힐링이야. 여기를 잘 주물러주면 붓기가 빨리 빠져요. 운동하기 전에, 운동하고 나서 꼭 발라주려고요.
와, 야, 이거. 야, 10시가 됐어. 아까 6시였는데.
이걸 매일 한다고?
저 진짜 씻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한번 씻으면 너무 일이 커지니까.
또 다시 해야 되니까.
아. 뭐예요, 저거는?
코털 제거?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독소 빨아내는 거예요, 이거?
뽀뽀하는 거야? 뽀뽀?
아니, 보통 입술에 사람들이 막 필러 맞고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너무 무서워서.
며칠 애들 유치원 가야 되는데.
야,
근데 뭐가 진짜 바쁘다, 집에서.
뭐야?
아, 거기에 이제 오늘 먹을.
아, 약 소분. 와.
조제, 조제. 아니, 근데 진짜 많이 먹는다.
우와.
와.
아니, 과로사 하겠어.
<laughs> 왜?
약 챙기다가.
어머머머.
어우, 저.
완벽해.
이 음료는 또 뭐지?
이거는 그냥 천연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미노산 먹어야 된대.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지?
아직도 나오고 있어.
이제 유치원 선생님한테 가자.
와, 이제 나간다.
와, 이거 몇 시간 만에 나가는 거야.
시키지도 않았어.
와, 정말?
이거 또 줄 거야. 기다려. 우와. 세수 한번 하고 가야지. 세수는 하고 가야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안 돼, 이 새끼야. 아, 안 돼, 이 새끼야.
뭐 했는데?
제가 유도했던 간식이 저 친구 건데 이 친구가 식탐이 많아가지고 되게 빨려, 그럴 때는. 선생님이
아직 두 살이면 아직 새끼니까.
그럼.
로미 일로 와. 갈까? 가자.
아이고 이뻐.
가자, 가자, 가자.
아, 귀여워.
어?
선생님이 기다리신다. <laughs> 다 왔다. 선생님한테 가자.
좋아하네, 가는 걸 좋아하네.
되게 좋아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럼 오늘 잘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럼바바, 언니 간다? 언니 가는데? 언니 봐, 언니 봐야지 이제.
쳐다도 안 봐, 쳐다도 안 봐.
언니도. 밥이야, 로미야. 헐, 뒤도 안 돌아봐. 아, 벌써 피곤하네.
옷은 잘 입어, 진짜. 옷은 세련되게 너무.
어?
아, 뭐야?
아우 아우 아우.
아, 세차 한번 해야지.
오, 나이스 파킹.
빨리 가야 돼.
여기 뭐가 있나요?
어디지?
안녕.
발레학원?
발레학원이요?
운동하는 데인가 봐.
발레를 배운대.
네, 선배님이 아침마다 발레를 가시는 걸로 알고 있고 한 4년 정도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원조 테크노 요정이시기도 하시고.
테크노 여신.
수준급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진짜?
안녕. 커피 좀.
와, thank you. 이건 뭐야 또? 맨날 이렇게 들고 와.
어.
관리 끝판왕.
안녕.
이게 전현무 나이라고?
야, 이거 니네 로션인데 잘 발라.
고마워 언니. 바디로션. 고마워. 이거
안 받은 사람들 줘. 훌륭한 냄새 좋아.
원래 그렇게 좋은 게 있으면 여러 개 사서 지인들 챙겨 드리는 걸 즐겨 하시기 때문에 항상 거의 보따리 장수 마냥 많이 가지고 다니십니다.
챙기는구나.
혼자 까서 먹는 게 그렇게 없어 보여서 주는 게 습관이 됐어.
맞아.
다인용으로.
네. 너 오늘 약간 피곤해 보여. 그럼 비타민 하나 때려. 약간 건조해. 그럼 콜라겐 하나 빨어.
콜라겐 하나 빨아.
주위 사람을 되게 잘 챙겨주시는구나.
정이 많으시네.
영양제 한번 때리고 하자. 니네 이거 아르기닌 알지? 지금 피곤할 때 빨리 씹어. 파우더. 내가 타줄게.
뭐 배부 벌써. 어머, 색깔 너무 이쁘다.
그치? 너가 좋아하는 핑크 아니니?
맞아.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걸 자주 봤나 봐.
맛있게 먹으라고. 자,
언니 그거 어떻게 안 흘려?
20년째 하는 것 같아. 저희 여기 대부분이 이제 저 대학교 때부터 친구. 그러니까 저 나이트 처음 갈 때 같이 간다.
나이트.
나이트 동기구나.
거예요.
마스크팩.
맛있지?
다 마셨어요. 원샷했어.
자, 이제 힘내고 가자.
매트를 가져올까요?
깔자.
저희 시작할게요. 발 붙여서 흔들흔들 하시고 등 쭉 펴시고 왼손 쭉 늘려서 가세요.
대박이다.
배꼽을 왼쪽
발레는 못할 것 같고 리듬 치료는
유연성이 아주 그럼.
3,
진짜 유연하다.
진짜 유연하다.
와.
1.
미쳤다.
천천히 일어나시고 일어나시고.
그래, 너무 많이 먹었어.
뭐야?
피났어?
어제 술 많이 먹어서 토했어요?
술 올라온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먹었어.
오늘 같은 날은 코 세척을 안 하고 오면 좋겠어. 맨날 저렇게 나와. 코가 나왔어 갑자기. 아니 코 세척한 물이 매일 나와요.
여기 비강에 머물러 있던 물이 확 나온 거예요.
잔여물이 잔여물.
네.
인간적이다.
흘렸어.
창피하다.
죄송해요. 하세요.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왼발 뻗으시고요. flex 하시고 허리 쭉 세우실게요. 앞으로 내려갑니다. 쭉.
누가 선생님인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스트레칭이 아니라 코 풀고 있는 거예요?
아, 계속 나오네, 진짜.
계속 나와? 더러워서 같이 무용 못하겠다. 매트 치우고 바로 갈게요. 시선부터 갈 거예요. 오른쪽 하나, One, and 사선 위, 왼쪽 옆, 뒤로 갈게요.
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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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등 쭉.
그림이야.
아니 기초 화장밖에 안 했는데 이렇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야.
하나, one, and
여기 끊어야겠다.
드랑으로.
나 첼로 안 배워요?
첼로 때려쳤대.
네.
배꼽 앞에 뒤꿈치예요. 오른쪽 바깥쪽에 두시면 안 돼요. 앙호하시고 오른쪽 뒤에 쭉 살짝
와, 엘레강스.
옆으로 열어주세요. 발 잡아주세요. 골반 낮춰서 하나, 둘 쭉. 엉덩이 낮춰서.
우와.
아, 안 열린다.
쭉 후. 내려가 주세요. 그렇지. 가영이도 내려가 버려. 네. 뒤로 갔다가 쭉 한 번 더.
약간 이게 빈대가 많아.
아니, 며칠 전에 담이 걸려가지고.
다 정리하고요.
너무
우리 코너 거 우동장. 실송만 뛰고 갈까요?
아, 실송만
실송 파세만 뛰고 갈게요. 그냥 쭉쭉 가시면 돼요.
시손.
아, 이걸 시손느라고 해요?
이게 시손느. 와. 아, 세상에.
한 번씩. 시작. 뒷발 좀 포인해 주세요, 상체.
공산 탈춤 아니야?
미안한데 몇 년 하셨다고요?
공산 탈춤.
저 미안한데 몇 년 하셨다고요?
야, 이씨, 잘하는 거야, 이거! 입이 왜 그래?
너무 심하게.
아, 입이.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여러 가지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날 허리 부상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
아파서 그래.
내가 너무 내가 따라할게. 아, 다시 해봐, 언니. 다시 잘할 수 있어.
수연이 먼저. 시작. 괜찮아. 가영이 갈게요. And 쭉. 그렇지.
이분 좋다. 이분
이분 좋다.
And 언니 갈게요. <laughs> 같이 언니 나랑 같이 뛰어. 동시에. 여기서 갈게요. 갈게요. 시작.
아, 오케이.
나 쭉쭉 다리 그냥 쭉쭉 뻗으시면 돼요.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